오늘 살펴볼 지역은 경남 김해시입니다. 경남 김해시 전체 아파트들의 최근 실거래가를 모두 살펴보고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경남 김해시의 2025년 3월 현재까지 신고된 2월 매매 거래 건수를 살펴보면 528건으로 직전 월인 1월 376건에 비해 약 40.4% 급증한 수치입니다. 향후 아파트 가격의 중요한 요인이 될 경남 김해시 인구와 세대수 그리고 공급량을 간략하게 안내드리면 2025년 3월 현재 경남 김해시 인구는 53만 1,188명으로 꾸준히 증가하다 서서히 감소하고 있고 연령별로는 영유아에서 40대까지는 계속 감소하고 있고 50대부터의 인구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5년 3월 현재 세대수는 23만 5,068세대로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2029년까지 공급 계획 물량은 2025년 7,212호, 2026년 1,569호, 2027년 1,344호, 2028년 524호입니다. 자, 그럼 경남 김해시의 최고가 대비 최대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락률 7위, 삼문동 젤미마을 1단지 부영. 2002년 8월 사용 승인된 총 11개 동 1,530세대 최고층 20층 아파트의 20평형으로 2022년 5월 최고가 1억 4,800만 원에서 1층 거래를 제외하고 2024년 9월에 7,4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7,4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0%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27일에 거래된 1억 1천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8천만 원에서 1억 1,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7천만 원에서 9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90에서 94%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삼문초, 석봉초, 월산초등학교와 장유스포츠센터 및 장유 IC 등이 있지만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은 없습니다. 앞으로 나올 아파트들은 더욱 큰 폭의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들이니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락률 6위, 어방동 어방화인 1996년 12월 사용 승인된 총 5개 동 727세대 최고층 25층 아파트의 24평형으로 2021년 4월 최고가 1억 3천만 원에서 1층 거래를 제외하고 2024년 9월에 6,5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6,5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0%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9일에 거래된 8,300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6,500만 원에서 1억 500만 원이고 현재 전세 매물은 없지만 전세가는 매매가 대비 92에서 100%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대곡초, 대곡중학교와 인제대학교 김해캠퍼스 및 어방체육공원, 다이소 등이 있지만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은 없습니다. 하락률 5위, 구산동 광남백조 1995년 12월 사용 승인된 총 6개 동 836세대 최고층 12층 아파트의 21평형으로 2021년 6월 최고가 2억 원에서 2025년 3월에 1억 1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9,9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0.5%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26일에 거래된 최저가인 9,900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500만 원에서 1억 4천만 원이고 전세가는 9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매매가 대비 80에서 85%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구봉초, 김해건설공업구, 구산고등학교와 홈플러스 및 김해문화의전당, 김해연지공원, 구지봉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연지공원역까지는 도보 약 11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4위, 내동 홍익 1990년 7월 사용 승인된 총 12개 동 708세대 최고층 6층 아파트의 20평형으로 2021년 11월 최고가 1억 8,300만 원에서 2023년 6월에 9,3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9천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0.9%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2월 3일에 거래된 1억 3,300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원에서 1억 5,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매매가 대비 70에서 71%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우암초등학교와 김해법조타운 및 창원지방법원 김해시법원, 김해연지공원, 수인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연지공원역까지는 도보 약 10분 거리입니다. 하락률 3위, 어방동 대우 유토피아 1994년 11월 사용 승인된 총 15개 동 2041세대 최고층 24층 아파트의 22평형으로 2022년 6월 최고가 1억 3,500만 원에서 2024년 7월에 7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6,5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1.9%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9일에 거래된 8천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7천만 원에서 1억 200만 원이고 전세가는 7,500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91에서 95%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대곡초, 어방초, 대곡중학교와 인제대학교 김해캠퍼스 및 어방체육공원, 다이소 등이 있지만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은 없습니다. 하락률 2위, 내동 한진 1992년 5월 사용 승인된 총 4개 동 474세대 최고층 15층 아파트의 20평형으로 2022년 8월 최고가 2억 3천만 원에서 1층 거래를 제외하고 2024년 6월에 1억 2,300만 원 떨어진 최저가 1억 700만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3.5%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3월 7일에 거래된 1억 7,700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1억 2천만 원에서 2억 원이고 전세가는 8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65에서 68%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우암초등학교와 김해법조타운 및 창원지방법원 김해시법원, 김해문화의전당, 김해연지공원, 수인공원 등이 있고 가장 가까운 연지공원역까지는 도보 약 8분 거리입니다. 대망의 하락률 1위입니다. 주촌면 선지리 김해센텀 큐시티 2018년 5월 사용 승인된 총 16개 동 1518세대 최고층 25층 아파트의 26평 B타입으로 2022년 10월 최고가 4억 6천만 원에서 2024년 9월에 2억 6천만 원 떨어진 최저가 2억 원에 거래되어 최고가 대비 56.6%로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가는 2025년 2월 20일에 거래된 2억 2,500만 원입니다. 2025년 3월 현재 네이버 부동산 기준 매물 가격은 2억 3천만 원에서 2억 9,500만 원이고 전세가는 1억 9천만 원으로 매매가 대비 71에서 72% 수준입니다. 반경 500m 이내에 김해서중학교와 선지공원 및 축구장 등이 있지만 도보로 이용 가능한 역은 없습니다. 이상 경남 김해시의 직거래와 1층 거래를 제외한 최고가 대비 최소 50%에서 최대 56.6%까지 큰 하락률을 기록한 아파트 7곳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